안녕하세요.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입니다. 보시는 거는 이제 크라운 캐비넷인데요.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이 안에 뭐가 있죠. 보면 요 4슬롯 MVS인데요. 4개 MVS 팩이 들어있죠. 4개 MVS 팩이 들어있죠. 이렇게 4슬롯 MVS를 크라운 캐비넷에 설치를 했습니다. 보면 이 안에 꽂혀있는 이 팩들이 자동으로 보시는 것처럼 돌아가요. 화면이 이상한 거는 이 아랑전설2 팩이 좀 이상해서 그런 거고요. 요거 돌아가고 그 다음에 다음 게임 돌아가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게임은 어떻게 실행하냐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동전을 넣으면요. 넣은 상태에서 저는 이게 1 A B C D 키거든요. 요거를 눌러주면 들어있는 팩 순서대로 돌아갑니다. 제일 첫 번째 거는 사무라이 쇼다운 1, 사무라이 쇼다운 2, 세 번째 거는 패왕전설, 사무라이 쇼다운 4, 아랑전설 순서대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. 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을 select 할 수 있어요. 자, 사무라이 쇼다운 2를 하고 스타트 누르면 게임이 되는 거죠. 근데 얘는 왜 소리가 안 나지? 뭐 연결이 잘못됐나? 일단 좀 껐다 다시 켜볼게요. 문제가 뭐가 있나? 네. 소리가 맛이 갔다. 뭐가 문제지? 이 팩의 소리가 갔나? 좀 전에 42에서 끝났죠. 아, 이 뭐가 사운드가 문제가 생겼나 보네. 어? 또 나오네? 뭐야? 사실 어는데.
소리 너무 세. 이게 다시 뜯어서 사운드 설정 다시 해야겠다. 얘가 그냥 잔마를 그대로 연결했더니 소리가 이상한 것 같아. 사쇼2는 안 됐고 얘는 소리 나나? 소리가 안 나. 팩이 이상한가 봐. 네. 일단 설치된 걸로 만족. 좀 손을 다시 볼게요.